안녕하세요. 어, 안녕. 난 꼬마 정의, 즉 꼬마 수영, 꼬마 수영 뭐 선수랄까? 뭐 어쨌든 뭐 그런 정의야. 오늘은 내가 다니는 이 수영학원에 왔어. 학원에 오니까 꽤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아. 우선 내가 이 수영장을 소개해줄게. 여기는 수영. 수영할 때 막 여기 노는 분들 많잖아. 서핑 즐기고 하는 분들 계시고, 여기는 그냥 앉아가지고 뭐 먹거나 뭐 이야기 나누는 데야. 자, 그러면은 내가 우리 학원 선생님이랑 원장님을 소개해줄게. 내가 오늘은 일 대일 강의로 처음 수영 받는 날이야. 학생이 없어. 여기는 내 수영학원 선생님. 수영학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어, 어, 안 돼, 안 돼. 학원 선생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거기 얌전히 계세요. 응, 겨우 들어보냈네. 아니, 거기 계세요. 저 열정적으로 <laughs> 가르치시고 싶은 마음은 알지만 내가 수업 중에 그러세요. 어. 오, 깜짝 놀랐네. 안녕하세요. 어쨌든 저는 원장님께 가볼게요. 여기가 원장님이 계시는 곳이야. 원장님, 아니, 어? 원장님, 안녕하세요. 어, 원장님이 얌전하시네요. 그래서 보수 좀 해야겠어요. 워-, 원장님이 얌전하나 했더니 탈출하셨네. 들어가세요. 에이! 에이! 아이고, 원장쌤에게. 응. 아이고, 원장 선생님을 몰아넣기 불가능해서 결국 여기다가 가, 여, 여기로 모시, 모시고 왔어. 아니면 나중에 뭐 돌아가라고 하시면 되니까. 여기단, 여기단, 여, 여기 없, 여기로 안 들어가신다 해서 여기다가 줬어, 줬다가. 나중에 뭐 바꾸면 되지. 뭐. 자, 그럼. 그러면 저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저는 아직 초보니까 저기로 들어가나요? 음, 그래, 그래. 네, 알겠습니다. 학원 선생님. 어, 원장님은 여기 계속 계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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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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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이고, 원장 선생님 저 쪘다가 좀 다쳤어요. 그러니까 조심해야지. 다시 천천히 들어가렴. 네.
아, 여기 사다리가 있었구나. 어, 음, 어, 이거다, 아, 맞다. 이거, 이거 안 했지. 챙겨서 가야 되는데. 으차. 아이고, 아이고, 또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깜빡하네. 이렇게, 오케이. 물속 참 밝다. 근데 야간 투시는 없어도 될 듯한 느낌이야, 뭔가. 응. 여기서 또 쉬었다가 심호흡을 하고 다시 산소통을 마셨는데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선생님, 오늘은 뭐 할 거예요? 오늘은 걷기 훈련을 할 거란다. 네. 혼자 한번 물속에서 걸어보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십오, 이십, 이십오 미터래. 저기까지 오십 미터란다. 어, 음, 거짓말을 쳐서 오십 미터란다. 그래요? 한번 가보렴. 그럼 돌아오면 너는 무려 백오십 미터를 걸은 거야. <laughs> 자, 너무 많나? 아, 그래, 그래. 반만 걸으면 반만. 네. 그러니까 넌 즉 이십오 미터를 걷고 돌아오는 건 한 오십, 백, 백 미터 넘어. 한 백 미터만 걷는 거 맞아. 백 미터 걷는단다. 한. 우와. 한 번 더 가보자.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속도를 내서. 여기가 바로 수영장이 반이란다. 여기가요? 아, 여거 있는 데구나. 여기가 반이군요. <clears throat> 사실 그동안 심호흡 중. 음흠. 오케이, 오케이. 원장님, 돌아왔습니다. 음. 그럼 이번엔 뭐 해야죠, 선생님? 이번에는 왜 원장님이? 어, 이번에는 말이다. 잠수 연습을 해야 한다. 잠수 연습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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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직 초보라서 힘들다. 오 초만 버텨보자. 오 초만 버티려. 일, 이, 삼, 사, 오, 아, 그래. 일, 이, 삼, 사, 오, 십, 십일, 십이. 어, 어, 오. 아이고, 아이고. 원장님, 여, 여기서 쉰 거 빼고 십 초 버텼습니다. 음, 그래. 자랑스럽구나. 그러면은, 오늘은 네가 일 대일 레슨이지만 곧 올 형이 시범을 한번 보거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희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다니는 수영장에 왔습니다. 음, 제 스타일의 꼬, 꼬마애한테 한번 멋진 수영 기술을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자, 잽싸게 왔는데요. 원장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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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장 선생님이, 어, 원장 선생님 여기 계시는데 왜 여기 계시는지 모르겠네. 어, 얘야, 어, 얘야, 무슨 일이니? 음, 그게 내가 원장 선생님한테 인사드리는 순간 원장 선생님이 탈출했어. <laughs> 아, 음, 뭐 그래? 아, 그래서 저기로 가셨죠. 아, 그렇구나. 알았어. 그럼 뭘 보여주면 되나요, 선생님? 다이빙을 보여줘라. 네. 잘 봐. 이야. 우와. 잘한다, 형. 이 정도는 기본이지. 이야. 우와. 그럼 이번엔 잠수 이십 초를 버텨보렴. 예. 다이빙에서 이십 초 버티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 어, 어, 어쩌다 보니까 이십팔, 십구, 오, 삼십까지 버텼네.
어, 어쩌다 보니까 시간이 쫙 갔어. 어쨌든 가뿐하게 성공했네. 야, 봤지? 우와, 형 최고, 최고! <laughs> 저기, 대, 어, 대, 어, 우리 선생님은 좀 대머리야. 좀이 아니지, 완전 대머리야. 제자로서 선생님 체면을 <laughs> 지켜드려야 되는데, 이거 나 거짓말을 해야 되나. 어쨌든 뭐 그래. 여기, 여기다가 다음에, 어, 원장 선생님 똑같이 여기다 둬야겠네요. 원장 선생님한테 돌아가라고 해야겠어. 그래, 원장 선생님, 저희 가면 저기로 다시 돌아가세요. 음, 그래. 음, 그, 뭐, 그러신다네. 너는 아직 다이빙이 힘들 것 같은데. 할 수 있어, 나도. 진짜? 아. 그러면은 조심해서 나랑 함께 뛰자. 하나, 둘, 셋. 야! 여기 있어. 와, 우와, 잘하는데? 우와, 형 최고, 최고, 최고! 나도 이제 다이빙 할 수 있어. 좋아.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너도 오늘만 일 대일 과외하고 다음부터는 친구들이랑 함께 해봐. 더 재밌을 거야. 응? 보자. 아, 악어 선생님, 원장 선생님, 잘 배웠습니다. 음, 그래. 그럼 조금 쉬었다가 가려. 네. 우월. 음. 음. 어쨌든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은데 뭔가 의미가 있어. 아, 쉬었다 가자. 형들은 잘하나 볼까? 아. 어? 형, 여기서 뛰면 위험하지 않아? 괜찮아. 하. 살짝 다친 것, 다치는 것 빼고. 아니네. 해가 져가네. 어, 이번에는, 오, 저, 저 높이에서도 조금밖에 안 다치네. 어, 형, 거기서 이제 물속으로 뛰어드는 거야? 어, 이 정도는 기본이지. 으아! 우와. 오, 형 장난 아닌데?
그럼 조금만 더 높은 높이에서 뛸 수 있어? 글쎄, 한번 해볼게. 아까 내가 여기서 뛰었으니까 여기지? 이야, 아, 이번 건 조금 힘드네. 다시 해보지 뭐. 나에게 불가능은 없어. 좋아, 그럼 한번 해볼까? 어구, 어구. 지금 여기서 해보지? 아, 여기였지, 여기. 아, 여긴가? 여기로 알지. 어. 이야!